오늘의 파티원입니다. 친구들 잘 부탁해.
동굴의 왕 붐볼은 제가 기억하고 있는 그렇지만 전격을 방출하는 건 똑같다더군요. 전기가 통하지 않는 포켓몬을 잡아두는 것이 분노하랴 폭주하랴 포켓몬도 여러모로 힘...
그래 힘들지. 포켓몬도 인간도 살아. 진주단의 캡틴 상행. 그리고 위대한 동굴의 왕 붐볼을 마... 하지만 이 상냥한 동백님께서 최고 수준의 방해 공작을 통해서 말이야.
저놈이 횃불을 세빈 탓에 동굴이 컴컴하다. 그래도 이 정도는.
기억이 선명하진 않지만 제겐 소중한 파트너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런, 안 됐네요.
이름이 기억나지는 않지만 불꽃을 사용하는 포켓몬인 것 같더군요.
다행이다.
지금 여기에 있었다면 이런 어두운 길도 밝혀줬을 텐데.
모처럼 치워놓은 횃불을 제자리에 남의 호의를 헛수고로 여길 지나가고 싶다면 내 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유유풀죽음님.
걸어다니는 경험치 스펜서 주제에.
잘 들어. 그러니까 다음에 또 도전하겠어.
마침 도감에 없는 놈이 나와 잡고 가겠다. 그나저나 이러면 나무위키 미러가 되는 건가요? 엇기윽 기윽 디귿. 죄송합니다.
똑바로 깎아지른 듯 한 절벽 위를 사람이 올라가는 건 무리일 겁니다. 그렇지만 포푸니크의 마치 비전기술인 락클라임처럼요. 음, 비전기술 히스이의 그런 것은 없을 뭔가가 떠오를 것만 같습니다. 히스이 지방에 오기 전에 저는 대체 어떤 사람이었을 하늘에서 떨어지 다시 말해 다른 세계에서 오신 당신과 포켓몬 승부를 하면 뭔가 떠오를 것 같... 유유풀죽음님, 저와 승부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결국 이게 목적이었군요. 오냐 덤벼라. 저놈은 불꽃 타입 파트너가 없다. 따라서 상대하기 훨씬 쉽다. 글라이온? 정말 오랜만이다.
저놈도 진짜 악랄한 포켓몬인데 아라로 지방엔 없어서 다행이다. 그나저나 저놈 자세가 오 세대 스프라이트랑 똑같다. 이런 디테일을 챙겨주다니 감동인걸. 경험치를 받아먹으려고 초록이를 냈다. 절대 버린 게 아니다. 하나 지방도 별거 없네요.
그럼 호프니크를 부르겠습니다.
엔더맨 아닌가요? 저게 어딜 봐서 포푸니 계열이냐. 그래도 이놈 덕에 술록으로 비비지 않아도 등산할 수 있다. 너무 편하다. 올라가는 길에 야생동물을 남획했다. 산림보호종이 아니었길.
잘 왔어. 붐볼의 왕의 터. 내가 오는 걸 방해하긴 해. 인간은 이런 모순을 겪어봐야. 자, 왕을 지키려 하는 나를 쓰러뜨리겠다면 얼마든지 상대해주지.
아니, 삼 대 일 배틀은 선 넘었는데. 온실 속의 화초를 죽일 순 없으니 거북이를 내보내겠다. 어, 그 사이에 노력치 주고 왔냐? 약삭빠른 녀석. 갑골문이 된 토대부기. 미안해. 하지만 갑골문의 희생으로 올길각이 나왔다. 우선 속공으로 턴을 가져오겠다. 급소율 상승은 덤이다. 아니 왜 턴이 안 오지? 약점으로 오마카세 차린 상대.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그렇다면 리규아의 차례다. 쟤들은 레벨이 딸림으로 일격에 잡을 수 있다. 우주류 검술.
너는 그냥 썰어주마. 한타. 이놈은 천만에 깼다. 컨트롤이 매끄럽지 않아도 이해 부탁합니다. 금구슬이 계속 따라오네요. 덕분에 힐링을 할 수 없다. 원래 이런 건 어그로 끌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받는 건데 오늘따라 그립다. 아니 증식은 선 넘었지. 맙소사. 이젠 본체까지 따라온다고? 살려줘요. 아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좋습니다. 저놈은 나에게 유효타를 박을 수 없다. 풀타입 스타팅이 갖는 유일한 이점이다. 우선 저놈의 방어를 깎겠다. 그리고 정권을 박아주면 붐볼. 이제 실피다. 조금만 더 집중하자. 금구슬은 맞는 게 나을 것 같다. 피하자니 딜로스가 심하다. 후. 잘 가라.
정시에 맞춰서 도착했군요.
당신은 뭐하러 들어온 거야?
유유풀죽음님과 함께 행동하면서 뭔가 기억난 것, 제가 기억을 잃기 전에 있었던 세계에 대한 겁니다. 그곳에서는 대부분의 사람이 포켓몬을, 그 중에서도 포켓몬 트레이, 자신의 포켓몬을 단련하고 정진하기 위해 그들은 승부를 통해 자신의 포켓몬은 물론 상대 트레이너나 그 포켓몬들에 대해서도, 이곳에서도 포켓몬과 인간이 포켓몬만이 강하고 포켓몬 시대를 변화시킬 수 없을 테니까요.